네, 알피엠 십삼 페이지에 칠십육 번 문제입니다. 어, 에이비가 팔이고 에이의 엑스제곱이 그리고 비의 와이제곱이 십육이다 라고 하면 요것들을 이제 이렇게 따로 봐야 되겠죠? 에이의 엑스제곱이 십육이고 또 비의 와이제곱이 십육이다. 이렇게 따로 써준 다음에 문제에서 원하는 모양을 잘 보셔야 되는데 x분의 일과 y분의 일을 원하고 있죠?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양변에 이렇게 x분의 일 제곱, 여기도 양변에 y분의 일 제곱 이렇게 씌워주는 거겠죠? 그러면은 요식 같은 경우에는 좌변에 a밖에 안 남고 a가 십육의 x분의 일 제곱과 같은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b가 십육의 y분의 일 제곱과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a, x분의 일과 y분의 일이 더하기로 만나도록 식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x분의 일과 y분의 일은 모두 지수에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 두 식을 곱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좌변끼리 곱하면 에이비, 우변끼리 곱하면 십육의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제곱 요렇게 지수들끼리 더해지는 형태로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에이비의 값이 팔이었죠. 에이비의 값이 팔이었으니까 자, 팔로 바꿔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한눈에 이 부분의 값이 안 보이는 것은 밑에 있는 숫자들이 어, 이의 거듭제곱, 그러니까 똑같은 거듭제곱으로 표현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의 거듭제곱으로 바꾸어 써보면 팔이라는 숫자는 이의 삼 제곱이고요. 자, 십육이라는 숫자는 이의 사 제곱이니까 이의 사 제곱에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럼 결국은 얘와 얘를 곱하게 될 텐데 그 곱한 값이 삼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삼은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에다가 사를 곱한 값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 내가 찾고 싶은 요 괄호의 값은 양변을 사로 나눠버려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분의 삼이다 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네, 칠십칠 번 문제입니다. 자, 이번에도 여기 쭉 연결되어 있는 식들을 다 잘라가지고 보면요. 이의 엑스제곱은 a고요. 삼의 와이제곱도 a고요. 오의 제트제곱도 a입니다. 자, 그럼 원하는 모양이 이제 분의 일들이니까 자, 여기다가 양변에 x분의 일 제곱, 자, 이런 식으로 각각에다가 다 y분의 일 제곱, z분의 일 제곱을 해주면 이가 a의 x분의 일 제곱, 자, 삼은 a의 y분의 일 제곱, 오는 a의 z분의 일 제곱 요렇게 될 거고요. 자, 위의 문제랑 마찬가지죠. 얘네들이 지금 모두 다 더하기로 만났으면 좋겠다. 그러면 우리는 이 세 식을요, 전부 다 곱해버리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좌변끼리 곱하면 이쪽은 삼십이 될 거고, 우변끼리 곱하면 a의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더하기 z분의 일로 지수끼리 더해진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것의 값이 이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 얘는 a의 제곱이고요. 그러면 a의 제곱이 삼십이란 얘기죠. 그러면 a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일 텐데 a는 애초에 요런 이의 몇 제곱, 삼의 몇 제곱 요런 애들과 똑같은 값이었기 때문에 음수가 나올 수 없죠. 그래서 이 값은 루트 삼십이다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칠십팔 번 문제입니다. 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어, 요렇게 세 개가 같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위에 칠십칠 번이나 칠십육 번을 참고를 해보시면 여기다가 는 뭐뭐뭐 이렇게 하나가 붙어 있어야 그래야지 우리가 식을 정리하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는 k다라고 붙여 놓으시고 이것을 또 하나씩 하나씩 떼어가지고 보면 팔의 x제곱은 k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요. 팔의 x제곱이 k다라고 하는 것은 이 얘기죠. 이의 삼 엑스제곱이 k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조금 더 정리하면 이가 k의 삼 엑스분의 일 제곱이다 이렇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구의 y제곱이 k다. 그것도 이런 형태로 정리할 수 있겠죠. 그쵸? 이쪽에 써보면 구의 y제곱이 k인데 구의 y제곱이라는 거는 구, 삼의 이와이제곱이죠. 삼의 이와이제곱이 k니까 삼이, 삼이 k의 이와이분의 일 제곱이다. 요렇게 써질 거고요. 자, 세 번째 십이의 z제곱 얘도 k인데 자, 얘는 뭐 정리할 게 없어요. 그냥 십이는으로 만들면 k의 z분의 일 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자, 여기 삼이 있고요. 여기 이가 있고 여기 십이가 있습니다. 그쵸? 그럼 우리는 이 십이라는 숫자를 이와 삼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잖아요. 왜? 십이라는 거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표현이 되니까. 그죠? 그러면은 여기 이 자리에다가는 아까 이가 얘하고 똑같다 그랬으니까 이 자리에다가는 얘를 집어넣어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 자리에다가는 삼이 요거하고 똑같은 거니까 얘를 집어넣어 줄 수 있겠네요. 그쵸? 요렇게 어, 집어넣어 본다면 결국 십이라는 숫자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자, k의 삼 엑스분의 일 제곱의 제곱 곱하기 k의 이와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그것이 곧 k의 z분의 일 제곱과 같다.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이 같은 경우에는 안에 거랑 곱해지는 거니까 그냥 여기를 요렇게 이로 만들어주면 되겠고요. 그럼 얘네들은 지수끼리 더해지는 거니까 결국은 얘 더하기 얘가 얘랑 똑같다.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삼 엑스분의 이 더하기 이 와이분의 일은 z분의 일과 같다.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고, 여기까지 가보면 이제 문제에서 얘기한 요 놈을 참고해가지고 요 놈은요, 여기 이가 붙어 있고요. 여기 y 앞에 이가 없죠. 그쵸? 그러면 아, 양변에 곱하기 이를 한 모양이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고요. 곱하기 이 하면은 삼 엑스분의 사 더하기 y분의 일은 z분의 이 요런 모양이 될 거고, 그러면 요 모양이 이제 문제에서 제시한 모양과 같은 상황이죠. 그러면 그때 x분의 a, 그럼 이 a는 누구라고 보면 되느냐? 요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그쵸? 그래서 a의 값은 삼분의 사라는 분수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갈게요. 자, 이 번도 시작은 위의 문제랑 똑같이 는 k라고 놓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는 k라고 놓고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정리를 해본다면, 자, 사의 x제곱이 k하고 같은 거죠? 그러면 이의 이엑스제곱이 k니까 이는 k의 이엑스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마찬가지로 오는 k의 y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십은 k의 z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랑 오랑 곱한 다음에 십을 나누면 되지 않을까요? 왜냐? 얘하고 얘하고는 더해져 있는 상태인데 얘는 뺄셈으로 연결이 돼야 되니까 지수가 이런 형태로 만나게 해주려면은 이 두 식은 먼저 곱해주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요, 노, 요, 노, 요 녀석은 나눠주시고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쵸? 그렇게 써보면 좌변은 이 곱하기 오 나누기 십 이렇게 될 거고, 우변은 k의 이엑스분의 일 제곱 곱하기 k의 y분의 일 제곱 나누기 k의 z분의 일 제곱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 그런데 좌변이 그때 딱 일이 되거든요. 일이 되고 우변에서의 지수 부분이 문제에서 원하는 그 모양이 바로 딱 나왔죠, 지금. 이렇게 나왔죠, 그쵸? 어. 그럼 여기서 이 생각을 해야죠. 어? k가 얼마든 상관없이 이 지수 부분이 통째로 영이었다. 그래서 k의 영제곱은 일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이 지수 부분의 값은 영이다 라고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칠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도 여기 보이는 식은 위에 것들과 비슷하니까요. 이는으로 만들면 k의 이엑스분의 일 제곱 요렇게 하나 쓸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삼은으로 만들면 k의 이와이분의 일 제곱 요렇게 만들 수 있는데, 어, 요 부분을 정리를 좀 잘 하셔야 돼요. 요 부분을 어떻게 볼 거냐. 자, 요 부분을 요렇게 좀 바꿔보겠습니다. 어, x 플러스 y가 이엑스와이하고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엑스와이가 영이 아니에요 라고 했기 때문에 양변을 엑스와이로 나누셔도 되죠. 그쵸? 그래서 여기도 엑스와이 이렇게 나눠주고 여기는 엑스와이를 지워주면 되겠죠. 그죠? 그런데 이때 좌변이 요렇게 요렇게 따로 써보면 앞에는 x 지워지면서 y분의 일이 되고 뒤에는 y가 지워지면서 x분의 일이 되고 얘네 둘의 합이 이구나 라는 식으로 변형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녀석을 가지고 얘네를, 얘, 어, 어, 요거를 가지고 여기서의 k 값을 찾으면 되는 거니까 음, 두 식을 곱해봐야 되겠네요. 그죠? 곱해보면 좌변은 육이 되고 우변은 k에 이엑스분의 일 더하기 이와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데 어, 이렇게 볼까요? 요 식의 양변을 이로 나눠버릴까요? 이렇게 나누면 둘 다 분모에 이가 추가되는 거니까 이엑스분의 일 더하기 이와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 그것이 일이구나. 그럼 결국은 요 지수 부분이 통째로 일이구나. 그러면 k의 일 제곱이 육인 거니까요. k 값도 그대로 육이다 라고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팔십 번 문제입니다. 자, A라는 글자를 어떤 비율로 확대 복사했다. 그러니까 비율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일정한 숫자를 계속 곱해 나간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냥 생각하기 편하게 처음에 있던 이 A라는 글자의 크기를 그냥 소문자 A라고 해볼게요. 뭐 이게 뭐, 뭐, 뭐 가로의 길이를 말하는지 세로의 길이를 말하는지 이런 복잡한 생각하지 말고 그냥 요 녀석의 크기를 우리가 A라고 해보자. 그러면 얘를 한 번 복사하면은 여기서 일정한 비율로 확대했다라고 했으니까 이 A에다가 일정한 숫자, 그 곱해지는 숫자를 우리가 R이라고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번 복사한 글자의 크기는 에이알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또 확대 복사를 하게 되면 또 R만큼이 곱해지는 거니까 에이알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확대 복사를 한 횟수만큼 R이 곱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다면은 오 회째 복사본, 오 회째 복사본의 글씨의 크기는 뭐라고 볼 수 있냐면 A에다가 R을 다섯 번 곱한 것, 이렇게 볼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것이 처음 원본 글자의 크기, 처음 원본 글자의 크기는 A잖아요. 그럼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얘가 얘의 두 배가 됐다. 다시 말하면 얘를 얘로 나누면 이다. 그죠? 그럼 얘를 얘로 나누면 R의 오 제곱이 될 텐데 그것이 지금 이다. 이런 거를 하나 알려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저 읽어보면 팔 회째 복사본. 자, 팔 회째 복사본의 글자의 크기. 자, 요 녀석은 우리가 A 곱하기 R의 여덟 제곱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사 회째 복사본의 글자의 크기, 얘는 당연히 A 곱하기 R의 사 제곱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 얘가 얘의 몇 배다 라고 말했죠. 얘가 얘의 몇 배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걸로 나눠봐야, 그래야지 얘가 얘의 몇 배인지가 나오는 거잖아요. 얘를 얘로 나눠보면 A 사라지고 R의 사 제곱이 남죠. 그쵸? 얘를 얘로 나눠보면 R의 사 제곱이 남는데 그 값을 우리는 이의 n분의 n제곱이다 라고 표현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문제가 길었는데 결국 문제에서 제시한 식들을 잘 정리해보면 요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하고 이렇게 두 개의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고요. 이 두 개만 잘 정리를 해냈다면 우리가 여기다가 뭘 해야 될지 보입니다. 여긴 오 제곱이 붙어 있는데 여긴 사 제곱이 붙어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여기다가도 오분의 사 제곱, 여기다가도 오분의 사 제곱을 씌워주는 일이죠. 그러면 요 식은 요 식의 형태로 바뀔 거고, 그럼 좌변은 요렇게 될 거고요. 우변 이의 오분의 사 제곱이 이의 n분의 n제곱과 같아지겠죠. 그래서 결국은 아, m값은 오고 n값은 사구나 이렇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답은 구가 되겠네요. 팔십일 번 문제입니다. 어느 도시의 인구는 구십오 년, 천구백구십오 년 말에 사만 명이었대요. 그 다음에 처음에 사만 명이었는데 뭐 만은 생략하겠습니다. 사, 사였는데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 그랬으니까 일 년 후에, 자, 사에서 일 년이 지났어요. 일 년이 지나면 그 사에다가 일정한 숫자 r이라고 할게요. r이 곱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일 년이 지나면 r이 다시 한번 곱해지니까 사 알의 제곱, 이런 식으로 쭉쭉쭉 인구가 늘어나는 상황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 요때가 지금 천구백구십오 년이었죠. 천구백구십오 년. 그러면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이라고 하는 것은 천구백구십오 년에서부터 이십 년, 꽉 채운 이십 년이 흐른 거기 때문에 자, 요때 인구는 뭐가 될 거냐면 사 곱하기 r의 이십 제곱이 될 거예요. 이해되죠? 일 년 지날 때마다 곱하기 r. 그러면 이십 년이 지났으니까 곱하기 r을 이십 번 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사의, 사 곱하기 r의 이십 제곱이 그 인구수인데요. 그 인구수가 얼마가 됐느냐? 육백칠십육만 명이 됐대요. 어차피 여기서도 만 생략했으니까 여기서 만 생략해버리고, 그러면은 r의 이십 제곱이 자, 사로 나눠보면은 백육십구가 됩니다. 맞나요? 음.
그죠? 어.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얘가 백육십구라면 이걸 가지고 이제 내가 찾아야 될 게 뭐냐. 자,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가다 보면 딱 중간에 이천오 년이 있을 겁니다. 그쵸? 요 중간에 이천오 년이 있을 건데 이천오 년의 인구수는 뭐냐? 이때 인구수는 이 구십오 년부터 해서 딱 십 년이 지난 거니까 사 곱하기 알의 십 제곱이었을 거거든요. 요 값이 얼마냐를 물어본 거니까 결국 나는 알의 이십 제곱이 백육십구인 것을 이용해서 사 곱하기 알의 십 제곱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뭘 해야 될지 보이죠? 알의 이십 제곱이라는 게 알의 십 제곱을 제곱한 거고 백육십구는 십삼을 제곱한 거니까 자, 알의 십 제곱은 십삼이 될 수밖에 없겠고 걔를 여기다가 싹 넣어주면은 얘는, 어, 오십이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럼 우리는 지금 만 단위를 생략해가지고 계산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 오십이가 나왔다는 얘기는 이천오 년도에 그 도시의 인구가 약 오십이만 명이었다라고 쓸 수 있겠네요. 네, 팔십이 번 문제입니다. 자, 어떤 방사능 물질이, 이건 아마 과학 시간에 좀 배웠을 것 같은데 사실은 반감기가 뭔지 안다면 요거는 이 식을 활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예요. 음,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 처음에, 그러니까 현재 M만큼이 있는데 이 물질의 양이 십육분의 M이 됐다 라고 했죠. 반감기라는 것은 이 물질의 양이 절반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그쵸? 그러면 현재 M만큼의 물질이 있었는데 M만큼의 양이 있었는데 자, 얘가 반감기가 삼백 년이잖아요. 삼백 년이 지나고 나면 이, 이 양의 절반인 이분의 M 요만큼이 남았을 거거든요. 그러면 다시 또 삼백 년이 지나고 나면 다시 이분의 M에서 절반으로 또 줄어들 테니까 사분의 M 요렇게 줄었을 거고 다시 또 삼백 년이 지나고 나면 다시 또 절반으로 줄었을 테니까 팔분의 M 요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십육분의 M까지 줄어들기 위해서는 반감기가 네 번이 지나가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금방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감기가 삼백 년인데 삼백 년씩 네 번이 지났으니까 답은 천이백 년이 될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그냥 반감기의 개념을 가지고 풀어도 되고, 자, 근데 이제 우리는 요 식을 이용해 가지고 또 풀어봐야 되니까, 자, 요걸로 풀어보자면요. <clears throat> 어떤 자리에 어떤 숫자를 넣어야 되는지만 잘 보시면 되는데, 반감기가 A였으니까 지금 이 물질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가 삼백 년이죠? 그럼 A 자리에 삼백이 들어가야 되겠고, 처음 물질의 양이 엠 제로, 그럼 현재 M이라고 했으니까 요게 요 자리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엠티가, 엠티가 M 곱하기 이분의 일에 어, 삼백분의 t제곱. 자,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물질의 양은 십육분의 m이 되는 것이니까 이게 지금 남아있는 물질의 양이잖아요. 그죠? t년 후에 방사능 물질의 양. 그럼 그것이 십육분의 m이 되는 순간, 그 순간의 t값이 얼마입니까? 이게 질문인 겁니다. 그럼 m하고 m은 똑같으니까 결국은 자, 이 부분의 값이 십육분의 일이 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 부분의 값이 십육분의 일. 그럼 이게 십육분의 일이 되려면 당연히 이 지수 부분이 사가 돼야죠. 이분의 일의 사제곱이 십육분의 일이니까요. 그래서 지수 부분인 삼백분의 t가 사가 돼야 되는 상황이므로 t값은 천이백이다. 식을 가지고도 금방 풀 수 있겠습니다.